노점 철거 문제로 갈등을 빚고 있는 송파구 석촌시장의 상황, 몇 차례 보도를 통해 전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현재까지도 양측이 입장이 맞서면서 해결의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탓에 시의회가 거리가게 관리 조례 제정에 나섰습니다. 천서연 기자입니다.
송파구 석촌시장 노점입니다. 길을 따라 군데군데 노점이 철거된 채 부지만 남았습니다. 지난해부터 노점 철거 작업이 진행되고 있는 것. 하지만 현재는 상인 반대에 부딪혀 철거가 잠시 중단된 상태입니다.
일곱 개인가 한 번에 뜯어, 뜯어버렸어, 거기를. 쫙, 쫙. 응? 그냥 뭐 나오니까 그냥 허허벌판이야. 다 그냥 응, 기가 뭐 답답하지 뭐 그냥 말, 말을, 말문이 막혀가지고 뭐.
하지만 노점 관리 주체인 구청은 석촌시장 노점을 연말까지 전면 철거한다는 계획입니다. 도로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불가피하다는 설명입니다.
확장하면서 그를 또 그 도로폭 전체를 정비를 해야 되거든요. 이런 공공사업들 때문에 그 노점상이 현재 존재하고 하고 있으면서 그 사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 어, 철거를 하려고.
대안으로 스물다섯 개 거리 가게를 만들어 오십 명의 상인들을 수용하겠다지만 상인들의 반응은 부정적입니다.
이 사, 이거를 그대로 가서 따로 거기서 스물다섯 개라 하지만 또 한 집당 두 명씩 준대요. 그러니 그거는 그야말로 진짜 보여주기 행정이고 설치를 해줬을 테니까 장사가 안 되면 되니까 그만둬라 이런 식밖에 안 되는 거죠.
이렇듯 석촌시장 상황이 해결의 기미를 보이지 못하자 시의회가 전통시장 거리가게 관리조례 제정에 나섰습니다. 의원 발의된 조례안의 핵심 내용은 시장이 거리가게 관리와 상생환경 조성을 위해 관리 계획을 수립해 시행할 수 있고 자치구가 상생환경 시범사업을 요청할 경우 심의를 통해 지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전통시장 거리가게 실태조사를 위한 예산 지원과 시범사업 추진을 위한 예산 지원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조례가 제정되면 석촌시장 노점 상인들은 조례를 근거로 자치구의 대책 마련을 요구할 수 있고 노점을 관리하는 자치구도 시 조례를 간과하지는 못해 석촌시장 문제가 해결 방법을 찾을 거란 설명입니다.
일단은 시민의 보행권과 상인들의 생존권 사이에서 어, 중요한 어떤 그런 결정권을 지금 자치구청장의 판단에만 지금 맡겨, 맡겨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시가 이러한 중대한 사안을 자치구청장에만 맡겨놓을 것이 아니라 기본적인 전통시장 내에 있는 거리 가게에 대해서 노점에 대해서 관리하고.
전통시장 거리가게 관리 조례는 팔월 말 상임위원회 심의를 거쳐 구월 초 본회의에서 처리될 예정입니다. 조례 채택 여부가 석촌시장의 향방을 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천서연입니다.